이게 대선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배수의 진을 치고 이걸 이기자는 생각으로 제가 불출마 선언을 했고 정말 이게 싸웠는데 지금 요즘에 와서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면 경선 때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지 않았던 지역위원장, 현역 의원이 있었던 지역의 당원들이 저한테 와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선거운동을 하러 이재명 후보 유세차를 끌고 가다면 왜 끌고 가냐고 오히려 질책을 듣기도 하였고, 이재명 후보가 그 지역에 유세로 오려면 그 현역 국회에 나오지도 않고 자기만 한번 살짝 인사하고 사라져버리고 거의 처삼촌 벌초하듯이 자기 지역구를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하는 것이 상당수가 있었습니다. 참, 그러니 이게 저게 지금 우리 당 후보를 지금 선거운동을 하는 건지 그냥 알리바이용으로 그냥 한번 얼굴만 비치고 가는 건지 안타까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아, 참 그런, 그런 일들이 이제는 민주당이 이번 혁신을 통해서 제대로 된 이 좀 국회의원들이 다음 국회를 구성을 해서 다음에 우리 민주당 후보가 제대로 뽑히게 되면 정말 설령 자기가 지지하지 않은 후보가 됐다 할지라도 모두가 하나가 돼서 똘똘 뭉쳐서 돌파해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 임세은, 아, 우리 임세은 의원님 너무 유튜브에서 방송하면 제 아내가 팬이 됐습니다. 제 아내가 여기 대학 선배인데 팬이 돼가지고 야, 저 똑똑한 저 친구 누구냐고 칭찬을 많이 했어요.
아니, 그 제가 송영길.